할렐루야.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성도들이 가나안 성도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안 나오는 성도도 많이 다 지금 방콕을 하고 계시는데 이 축복교회에서는 이렇게 매달 이렇게 귀한 성회를 열어서
아멘.
가나안 성도들이 다 몰려오는 축복교회가 되기를 먼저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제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겠습니다. 아모스에 보면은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전도자로서 영접기도를 가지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아멘.
요즘에는 미국에까지 수출길이 났습니다. 할렐루야! 작년에 저희가 미국에서 초청을 받고 뉴욕에 또 워싱턴, 메릴랜드 그 지역을 가서 그 목회자들 만나서 이 영접기도를 알려드렸더니 안 나오던 성도들이 이 영접기도를 했더니 다 영이 살아서 돌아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또 방글라데시는 내 친구가 그 대학원 친구가 거기 25년 전에 가가지고 교회를 107개째 세웠습니다. 현지 교회를요. 저희가 또 금년 2월 달에 갔을 때 4개를 또 설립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셨어요. 거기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은 저희가 바로 체포되고 추방됩니다. 그리고 모슬렘들이 우리 기독교 그 마을을 습격해서 70명 우리 기독교인들 목을 잘라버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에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누가 목 자를 사람도 없고, 그래요, 안 해요?
아멘. 아멘.
우리 대한민국에 살기 좋은 나라가 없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에게, 우리 아들에게 유서를 써놨어요. 제가 아빠가 못 돌아올 수도 있다. 그래서 앞으로 너는 전도자들 최선을 위해서 도와줘라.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또 이번에 필리핀에서 저희를 또 불렀어요. 윤상호 목사님이 아주 목회를 너무 잘하신 분이신데 그 필리핀의 최고 지도자입니다. 그분이 직접 저희 교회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 영접기도를 필리핀의 젊은이들에게 자, 밤에는 1000여 명이 오고 낮에는 150 내지 200명 있는 그 목사님들에게 이 영접기도를 접목을 시켜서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수 교수님이 우리 가족사 전도 총괄 사무총장인데 주선에서 우리 15명 우리 목사님들 모시고 이번에 6월 23일부터 6월 29일 일주일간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그럼 영접 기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한 사람도 전도도 못 해보고 또 내 가족도 예수 믿으라 말을 못하고 벌벌 떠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랬을 때 이 영접 기도가 능력입니다. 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능력이에요. 신구약을 백독했을 때 하나님 이 말씀을 주셨어요. 저에게요. 이 말씀을 딱 가서 던지면 안 믿는 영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직방으로 다 교회에 나오게 됩니다. 믿습니까? 내가 개척할 때 2달 17일 만에 504명을 이 영접기도를 전도를 했어요. 132명이 와서 등록을 했습니다. 국민일보 복음신문 이 목양신문 이미 나왔습니다. 그리고 102명이 출석을 하고 3개월 만에 됐거든요. 지금도 됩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나가서 전도하면은 우리 저기 장로님 능력 전도 하세요. 할렐루야! 내가 여기 한 10번 정도 더 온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장로님이 매일 나가 전도하신다니까 저 뒤에 앉아있는데 박수 한번 해줍시다. 할렐루야! 이런 능력 있는 전도자들이 있으니까 우리 피종진 최고의 지도자잖아요, 대한민국에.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50 최고의 리더들이 오늘 오셔서 지금 하시잖아요. 예, 자, 한번 하겠습니다. 이 영접기도를 38만 입이 열려져요. 입이 안 열려지니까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입이 안 열려집니까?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오른손 올리세요. 할렐루야! 약간 밀면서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좀 세게 합시다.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세요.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